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저는 괴짜아들 안성준입니다.
괴짜할배 김부현입니다.
괴짜 할매 이정자입니다.
오케이. 자, 여러분들께 조금 아쉬운 소식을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저희 이제 이모가 미국에 계신데 미국으로 두 달 정도를 여행을 가십니다. 그래갖고 당분간 아마 할머니 할아버지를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저 혼자 이제 영상을 좀 찍고 엄마 아빠랑 이렇게 좀 찍어야 돼. 저도 사실 좀 걱정이 되네요. 모든 영상을 이제 할아버지하고 할머니가 좀 하드 캐리를 했는데, 무튼 이제 여러분 보시는 분들이 할머니 할아버지 여행 잘 다녀오시라고 어 이제 응원의 메시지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고요. 뭐 할머니 뭐 한 말씀 뭐 하세요?
그동안 잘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사랑해.
지가 막내딸이 미국 엘에이에 있어서 거길 갑니다. 갔다 올게요. 그동안에 건강하세요.
<laughs> 이제 할아버지 할아버지.
안녕하세요. 예, <clears throat> 마찬가지로 나이가 들다 보니까 빨리, 빨리 예, 다리가 건강할 때 좀 다니라고 그래서 예, 막내딸 보러 다녀오겠습니다. 그동안 유튜브 저희들 도와주신 여러분들을 건강하세요.
여러분께
사랑합니다.
예. 자, 좋고 이제 어쨌든 할머니 할아버지 잘 다녀오실 거고요.
감사합니다.
이제 저 혼자 한번 열심히 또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데, 아, 좀 걱정이 좀 되네요. 음, 재밌는 거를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와 웃음을 좀 드려야 되는데 뭘 할지는 잘 모르겠어 사실 솔직히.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에게 웃음 드리고 재밌는 거 해드릴 테니까 기대하세요. 자, 지금까지 괴짜아들 안성준이었습니다.
괴짜할배 김부현입니다.
괴짜 할매 이정자입니다.
안녕.
안녕.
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해요.
구독 부탁해요.
<laughs> 안녕.
부탁해요.